내가 너에 대한 믿음이 없지 않냐? 어? 저번처럼 소금 치고 짭새 불러들이고 그러면 그냥 후딱 죽여버리고 그냥 가게.
넌 말을 그렇게 무섭게 하냐? 그럼 애들 칼 찼어?
당근 빠따지 시뱅아.
다행이네. 우린 총 찼어.
총도 있어 이 개새끼야.
비용신 구라치시네. 봐봐, 봐봐.
봐야봐 님이 뽕이다 병신아.
아, 돈이나 줘. 배 타야 돼.
물건.
어쩌지? 어쩌지? 놓치면 안 되는데? 어떡하지? 어떡하지? 1, 1, 1, 1, 1. 그걸 어떻게 하나하나 다 까보니? 조심해 새끼야. 그거 흘리는 게 반이네.
예, 모두 A급입니다.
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
아, 괜찮습니다. 빈속입니다.
괜찮아?
예.
친구끼리 믿자 좀.
돈 가져와. 더 먹어봐.
<clears throat> 아, 예.
이런 개새끼야 진짜 씨.
병원 차 아니야 병신아. 눈알 튀어나오겠네 눈도 작은 새끼가. 씨.
알아 이 새끼야 병원 창고.